이천십삼 년 한국이 케이디디아 범위를 이어도까지 확대하자 중국은 우리 공군 대응 능력을 떠보려는 듯 이어도 인근 상공으로 진입해 케이케이디아이지와 일본 방공식별구역을 헤집고 다니는 훈련을 수시로 했는데요. 이에 우리 군은 마라도함을 배치하여 우리의 해양주권을 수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도는 최고봉이 수중 사. 오십육에 잠겨있어 국제법적으로는 암초에 불과하지만 해양주권 확보라는 측면에서 매우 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삼 년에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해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어도 주변 칠광구는 엄청난 규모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고 풍부한 어류 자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제적 이유와 함께 우리나라 면적의 몇 배 규모의 해양 영토가 확대되는 것 역시 엄청난 효과인데요. 우리나라가 지금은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지만 최근 이어도 일대에 중국의 출동이 빈번해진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에 대하여 한 군사 전문가는 이어도 지역에서 군사적 충돌이 발생할 경우 최근 건조된 마라도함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어도 분쟁이 발생할 경우 에프 십오 케이나 에프 삼십오 이가 이어도 상공에 도착하더라도 체공 시간에 한계가 있어 극히 제한적인 시간만 대응 가능하다며 공중급유기를 활용하더라도 핵음유는 가능하지만 재무장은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마라도함은 분쟁 해역에서 더 오래 더 멀리서 대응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마라도함은 이천칠 년 독도함 이후 십사 년 만에 취역한 해군의 대형 수송함 이번함입니다. 독도함 건조 시 해외에서 도입했던 주요 장비를 성능이 향상된 국산으로 교체함으로써 운영 정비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고 전투 능력도 강화했는데요. 일만 사천오백 톤급 대형 수송함 마라도함은 길이 백구십구 점 사 미터, 너비 삼십일 점 사 미터, 흘수 육 점 오육 미터 규모로 건조됐으며 최대 속력 이십삼 노트, 평균 속력 십팔 노트로 항해가 가능합니다. 수송 능력은 상륙군 칠백이십여 명, 전차 여섯 량, 상륙 장갑차 칠 점 영 트럭 열 대, 야포 선분 고속 상륙정 두 척 등을 한 번에 운송할 수 있습니다. 또 마라도함에는 함대공 미사일 알아이엠 백십육 아래의 함근접 대공 방어 시스템 에스지이 삼십 골키퍼 등 무장 장비가 탑재돼 대공 방어 능력이 강화됐습니다. 마라도함은 상륙작전을 위한 병력과 장비 수송을 기본 임무로 하는 해상 상륙 기동부대 기함인데요.
해군은 선도함 독도함과 함께 원근해에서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한 두 척의 지휘함을 확보해 작전 능력 향상과 보다 효율적인 함대 운용이 가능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진중공업 관계자는 마라도함은 해군의 해양보급 의지와 우리 국민들의 자주국방 의지가 한진중공업 조선 기술력을 통해 표출된 또 하나의 결실이라며 국내 대형 수송함 두 척 모두 건조한 점을 토대로 국가 해상 방위력 증강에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라도함은 독도함 이후 십사 년 만에 취역한 대형 수송함으로 그간 한 분함 운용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개선하고 최신 장비들을 탑재 전투 능력이 크게 강화됐습니다. 특히 함정 방어를 위해 탑재한 국산 대형 유도탄 방어 유도탄 해군은 수직 발사형입니다. 성능이 향상된 탐색기를 장착해 악천후에서도 대응 능력이 우수하고 사거리도 늘어났는데요. 독도함에 탑재된 대함 유도탄 방어 유도탄은 탑재 위치에 따라 음영구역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전투체계를 탑재했는데요. 외국 기술 지원으로 국내에서 연구 개발한 독도함의 전투체계보다 표적 데이터 처리 속도와 대공 대함 표적 동시 대응 및 무장 통제 능력 등이 향상됐습니다. 탐색 레이더도 국내에서 연구 개발한 삼 차원 선회용 레이더를 장착해 독도함보다 탐지거리와 표적 갱신율이 증가했는데요. 아울러 회전식인 독도함 대공 레이더와 달리 마라도함은 이지스 구축함처럼 사면 고정형 대공 레이더를 장착해 탐지 오차를 줄이는 등 표적 식별 능력을 높였습니다. 대공 레이더 성능이 향상됨에 따라 항공기 통제 능력도 강화되어 더욱 향상된 입체고속 상륙작전 능력을 보유하게 됐는데요. 이 밖에 비행갑판과 현측 램프를 보강해 항공기 이악함 및 탑재 능력을 높였습니다. 또한 비행갑판은 재질을 고장력 강에서 초고장력 강으로 교체해 미국 오스프리급 수직이 착륙 항공기도 뜨고 내릴 수 있습니다. 현측 램프는 지지 하중을 강화하고 폭을 확대해 부두 계류 상태에서도 전차 등 주요 장비를 탑재하도록 했습니다. 현충 램프 램프는 전차 등 주요 장비와 승조원들이 이동하는 출입구를 말하는데요. 한편 해군이 운용하게 될 대형 수송함 이는 독도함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함정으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전투기가 됩니다. 대형 수송함 이 사업은 대한민국 해군이 계획 중인 항공모함 건조 사업인데요. 대형 수송함 이에 실리는 전투기는 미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가 유력합니다. 대형 수송함 이의 이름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대형 수송함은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섬의 이름을 붙이는 점을 감안하면 기존의 독도 마라도에 이어 백령도 연평도 등과 같은 섬 이름이 붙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국방부 관계자는 대형 수송함이 있는 해군의 항공모함인 만큼 의미가 있으니 국민 여론과 각계 의견을 감안해 이름을 붙일 것이라며 필요하면 국민 공모 등의 이벤트도 진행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대형 수송함의 이름을 대마도함으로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한국형 항공모함의 이름을 대마도함으로 지어 전 세계에 우리 땅 대마도를 되찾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항공모함은 강한 군사력의 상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자국우선주의가 강해지는 국제정세 속에서 우리 역시 강력한 힘이 요구되는데요. 특히 영토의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는 해양 의존도가 높아 해양강국 대양 해군을 비전으로 하는 만큼 바다를 통해 국력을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영국 해군 함대 사령관인 체리 히드 중장은 한국의 항공모함 도입 구상에 대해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게 될 것이라며 이미 두 척의 항모를 보유하고 있는 영국과 한국 간 협력 가능성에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영국 최신의 항공모함 퀸 엘리자베스 함출의 함장을 지내기도 한 그는 세계 각국의 항모 도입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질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또한 그는 국제 무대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항공모함이 갖는 의미가 남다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국가가 건조하려 할 것이라며 항모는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매우 큰 의미를 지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항모는 정치적으로 각국의 힘을 실어주고 항모 보유 자체만으로도 해군에 큰 의미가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항모가 전시는 물론 평시와 위기시 외교 안보 수단으로 국가 정책을 뒷받침하는 국가 전략자산이 되고 강한 항모전단 전력 현실을 통해 사전에 적도발을 억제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키드 사령관은 한국의 항공모함 도입 구상과 관련하여 항공모함 자체가 강력한 해군력을 보여준다면서 항모 보유를 통해 해군력을 강조함으로써 동맹국을 비롯해 국제사회에 한국이 세계 평화를 위해 지역 평화를 위해 투자할 준비가 돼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특히 한국이 항공모함을 도입하게 되면 영국과 협력할 수 있는 분야가 많아질 것이고 우리는 협력을 원한다며 특히 양국은 같은 수직형 여섯 개의 도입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국이 이미 운영하면서 얻은 경험을 공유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처럼 항공모함 운영은 주변국 간 해양 분쟁을 적극적으로 억제 방위하고 해양 주권 의지를 보여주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가운데 북한을 제외하고 일본, 러시아, 중국은 모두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역은 중국 등 주변국들로부터 도발 상황이 자주 발생하는 실정에서 항공모함을 통해 해양주권 수호 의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항공모함은 해상은 물론 지상과 공중 등 모든 영역에서 작전이 가능한 움직이는 다목적 군사기지입니다. 상륙군과 장비 물자를 수송하고 해상기동 부대를 지휘 통제하며 원거리 항공 전력을 갖게 하는 게 항공모함인데요. 군사적 위협뿐 아니라 비군사적 위협으로부터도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수단 가운데 하나가 항공모함입니다. 해난사고 발생 시 다수의 헬기와 보트를 현장에 투입할 수 있고 항공모함 자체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으니 든든한 바다 지킴이 역할도 톡톡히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취역한 마라도함은 다목적 합동전력 플랫폼으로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함은 물론 독도함과 함께 한국형 항공모함의 건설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성공적인 항공모함의 개발로 대양해군의 꿈을 이뤄내길 바랍니다. 이어도를 섬으로 만들어 군부대를 주둔시켜야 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님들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